안녕하세요. 2020년 11월 29일 주일 소년부 예배에 나오신 모든 소년부 친구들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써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양할 텐데요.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자 우리가 기다렸던 이 주일, 하나님께 다 같이 몸으로서 입술로서 고백하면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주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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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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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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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이 시간 전도사님이 오늘 예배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하도록 할 텐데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한 마음으로 함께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이 주일을 허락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이 시간과 장소 그리고 건강한 몸을 허락하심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주님께 구별하여 주의를 드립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드리기에 조금도 아깝지가 않사오니 하나님께 나온 이 시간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또 한 주가 시작되었사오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이 코로나의 안 좋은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옵시고 바이러스의 위험으로부터, 바이러스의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늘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또한 계속해서 추워지고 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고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이 추운 날씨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건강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건강 잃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살아가는 소년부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소년부 친구들 될 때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세요. 오늘의 예배도 온전하게 하나님 한 분을 위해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짧은 구절인 만큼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할 텐데요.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우리 성경의 마지막 권인 요한계시록 펴주시고 21장 1절에서 4절까지 함께 읽어주시면 되겠고요. 성경책이 없는 친구들, 준비되지 않은 친구들은 화면에 나오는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며칠인가요? 오늘 날짜가 어떻게 되죠? 11월 29일이에요. 이제 월요일이 지나가고 화요일이 오면 2020년의 마지막 달인, 한 해의 마지막 달인 12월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2020년의 첫날 어땠는지 혹시 기억하는 친구들 있으신가요? 어떻게 시작했는지도 잘 기억이 나지 않는 2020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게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네요.
생각해보니까 올해는 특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더욱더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또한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얼마나 짧았는지 잘 생각해볼 겨를도 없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2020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 분명히 목표로 했던 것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2020년 목표는 무엇이었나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에는 2020년 목표가 다이어트였어요. 전도사님이 사실 작년에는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님이 좀 몸이 살이 찐 상태였어요. 보이지 않는 살들이 많은 상태였죠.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2020년이 다 지나가기 전에 전도사님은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어요. 6kg에서 7kg를 뺄 수가 있었죠. 덕분에 정상 체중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영상예배 초기 때의 모습과 현재 지금 찍고 있는 이 모습과 비교해보면은 많은 차이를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올해가 다 가기 전에 성공할 줄 모르고 천천히 느긋느긋하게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성공을 했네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느라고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하루하루 열심히 고생하며 살았던 것 같은데 시간이 엄청나게 느리는 것 같았지만 2020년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해가 지나가면 이제 6학년인 친구들은 내년에 중학교에 입학을 하겠네요. 초등학교에 입학한 지 어느새 벌써 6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가고 있다는 뜻인 거겠죠. 그 길고도 길었던 초등학교 6년의 시간이 정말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중학교에 입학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죠. 언제 시작을 했던 간에 이 시작을 했으면은 무엇이든 간에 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침이 시작되면 밤이 와서 하루가 지나가듯이 하루하루가 쌓여서 주일날 시작했던 일주일이 토요일로 마무리가 되듯이 또한 1일로 시작했던 한 달이 30일로 마무리가 되듯이 또한 1월로 시작했던 1년이 12월로 마무리가 되듯이 말이죠. 우리의 하루, 일주일, 한 달, 1년이 지나가는 것처럼 결국에 우리가 태어남과 마찬가지로 죽음으로 끝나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시작을 했으니 반드시 끝나는 날이 오겠죠. 성경에서 말하는 이때, 마지막 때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도 마지막 때가 올 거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때, 그때, 마지막 날, 마지막 때는 언제 올지 몰라요. 언제일지 몰라요. 아무도 모르는 날인 것이죠.
하지만 분명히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날을, 그때를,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마지막 날을 준비할 수가 있을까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창 유행일 때 기억나시나요? 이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나라에서 주는 이 마스크를 세 개를 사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이나 길거리에서 기다려야 했던, 줄을 서야 했던 그때처럼, 혹은 코로나 바이러스 또 다른 재앙들로 인해서 마트에 먹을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해 놓았던 그때의 모습들, 마트가 텅 비었던 그때의 모습들처럼 먹을 것을 미리 잔뜩 구매해둬야 하는 것일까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마지막 날에, 마지막 때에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방법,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마지막 날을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할지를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신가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을 예비하시는 분, 준비하시는 분 또한 누구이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신데요. 아까 시작이 있으면 분명히 끝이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이 세상에도 끝이 있고 이 세상에 시작이 있었고 마찬가지로 똑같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 마지막 때가 오고 나면 우리는 다 어떻게 되는 것일까? 어디서 살아가야 할까요? 당장 만약 오늘 마지막 날이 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아무것도 우리는 준비해 놓은 것도 없고 준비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말이죠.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땅, 새로운 하늘, 곧 새로운 이 세상, 더 이상 끝이 없는 이 세상을, 영원한 세상을 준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처음 하나님께서 만들었던 이 세상과 다른 모습, 이 세상에 전에 있었던 하늘과 땅, 이 바다는 사라지고 완전히 새로운 땅, 새로운 세상을 준비하셨죠. 과연 이 세상, 이 새로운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세상일까요? 바로 눈물도 없고 사망도 없고 슬픔도 또한 아픔도 전혀 없는 곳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좋지 않은 것들, 악한 것들이 전혀 없어요. 부정적인 것들이 절대 없는 것이에요. 행복과 기쁨, 감사와 즐거움과 같은 정말로 최고의 것들만 존재하는 것인 것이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그 어떠한 단어로도 표현을 할 수 없는, 그 어떠한 말로도 대체할 수가 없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세상은 우리 앞으로 다가올 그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엄청난 가장 좋은 곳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마지막 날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서 살아가야만 하는데요. 이 소망은 바로 하늘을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소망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아들이라 여겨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바로 중요한 핵심이 있는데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여길 수 있어요. 여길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똑같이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새로운 세상, 하나님이 지으신 새로운 세상, 새 땅, 새 하늘 동일하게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아니에요. 없어요. 안타깝게도 그들은 그곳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들어갈 곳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들어가 보지 않아도, 우리가 직접 이곳에 가보지 않더라도 불과 유황이 가득해서 계속해서 불타는 이곳, 내가 죽지도 못하고 살지도 못하는 상황에 있는 그 지옥, 얼마나 끔찍한지 말로만 들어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유황불이 무서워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목적이 우리에게 유황불로 겁을 주셔서 억지로 하나님을 믿게 하려고 하신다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그 사랑을 표현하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으로 만드신 그 세상에서, 그곳에서 우리와 함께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맺도록 할게요. 분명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끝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새 하늘 새 땅, 하나님이 준비하신 새로운 세상이 분명히 올 것이요. 그리고 우리는 그곳으로 가게 되겠죠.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왔을 때 하나님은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시게 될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 이렇게 분명하게 나누시겠죠. 그리고 그 두 그룹의 결말은 너무나도 상반됩니다. 너무나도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지으신 새로운 세상에서 매일의 삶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서 매일매일 살이 타면서 고기 타는 냄새를 맡으며 살아갈 거예요. 바로 내 살이 타는 그 냄새죠.
너무나도 끔찍한 삶이에요. 영원히 죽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불타오르게 되거든요. 여러분이라면 어떠한 삶을 선택하실 것 같으신가요? 설마 불타는 유황못을 고르시는 분 없으시겠죠? 이 마지막 날은 언제 올지 모릅니다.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어요. 예전에 전도사님이 아는 친구가 한 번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나는 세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살다가 내가 즐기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다가 죽기 전에 죽을 것 같을 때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나 천국 데려가 주세요. 고백하고 천국 가겠대요. 여러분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사실은 바보 같은 그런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마지막 날, 그날은 언제 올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미 자기 백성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평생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겠죠. 혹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깨달을 수 있는 날을 허락하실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는다? 절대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지막 날을 아십니다. 마지막 날, 그날, 마지막 때, 이날이 도적같이 온다고 했어요. 아무도 모르게, 소리도 없이 어떻게 온지도 모르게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나중에 하나님 믿어야지 이렇게 생각해서 안타까운 결말을 맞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내일 나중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바로 이 시간 다 같이 다짐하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세상에 대한 소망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보잘것없는 이 세상의 소망을 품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새하늘 새 땅, 새로운 세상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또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 그날, 하나님의 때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나라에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살아가게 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소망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이 말씀을 가지고서 기도할 거예요. 오늘 말씀 가지고서 기도할 텐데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요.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이 기도하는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함께 오늘 말씀 가지고서 기도할 때에 전도사님 따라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덕분에 살아갑니다. 하나님 덕분에 오늘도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 내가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잠, 잠시 잠깐 살아가는 이 땅에 소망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날, 마지막 날, 마지막 날에, 마지막 그때에 주님께서 예비하실 그 새로운 세상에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하였을 때에 하나님을 믿지 않아 불이 타는 유황못에서 살아가는 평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옆에서, 하나님께 옆에서 거하면서 평생을 기쁨으로 살아가며 평생을 행복하게 살아가며 평생을 즐거움으로 살아가며 주님께 영광 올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리며 살아가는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소년부 친구들 또 한 주간 잘 지내셨죠? 계속해서 추워지고 있는 영하의 날씨 가운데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계속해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이 3차 확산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항상 이 마스크 항상 하고 다니시고 교회에 오지 못하더라도 집에서 예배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만이라도 꼭 예배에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교회에 나오기가 불편하다면 함께 교회에서 나오지 못하는 안타까움 가지고, 안타까운 마음 가지고 집에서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안녕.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